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제 민족 대명절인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석 선물 혹시 뭘로 할지 결정하셨나요? 네, 이번 명절 선물로 김은 어떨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고 밥 먹을 때 꼭 김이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짜잔! 바로 바다명가 완도명가 구이김입니다. 이렇게 손잡이 형태의 박스로 나와서 역시나 추석 선물로 주기 굉장히 좋은 형태로 나와 있어요. 이쪽 옆쪽에 보면 이 바다명가 완도명가의 구이김은 원산지가 바로 국내입니다. 국내산 김입니다. 네, 제가 이제 한번 열어서 과연 바다명가 완도명가의 구이김이 어떻게 포장이 되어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손잡이를 열어주면, 오! 이렇게 소포장으로 열 봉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열 봉지가 들어있고, 와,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데? 지금 봉지만 꺼냈는데도 벌써 이 봉지 안에 바삭함이 느껴질 정도예요. 굉장히 이렇게. 어. 짜잔! 완도 명가 구이김 열 봉지입니다. 세상에. 근데 이 포장 상태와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서 이 그림만 보고도 아주 좀 막 구미를 당기는 그렇게 먹음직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 소포장된 봉지도 그렇고 이 박스도 그렇고 아주 포장이 견고하고 꼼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에 이렇게 안내 책자가 들어있는데, 안내 책자를 보면, 와, 여러분 제가 공항에서, 요즘은 공항을 잘 못 가지만 공항에서 이제 외국인 분들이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기념품을 사갈 때 이 김을 진짜 많이 사가시는 걸 봤거든요. 외국에서 김이 진짜 아주 유명하대요. 아주 맛있어가지고. 그래서인지 이 안내 책자에 이렇게 일본어 그리고 중국어, 영어로 이 완도 명가 구이김에 대해서 잘 설명이 되어 있는 책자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이 완도 명가 돌김을 한번 꺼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진짜 만약에 김이 얇으면 이렇게 이렇게 접어가지고, 아시죠? 막 이렇게 접어가지고 툭툭 해가지고 했을 텐데 이게 굉장히 두꺼워요. 상당히 엄청 바삭바삭하고 또 내용량이 좀 상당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접어가지고 하는 건 좀 무리 같고, 제가 직접 가위를 이용해서 내서 잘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이게 진짜 두께가 상당하다니까요. 이 두께가 상당하다는 거는 그만큼 굉장히 바삭바삭하다는 거거든요. 김을 놓고 기름이 묻을 수도 있으니까 고무장갑을, 아니, 비닐장갑을 끼고. 아, 비닐장갑 진짜. 됐어.
네. 오, 자를 때 이 바삭바삭한 소리 들어보세요. 와, 대박. 이, 진짜 두껍다, 두껍다. 그리고 이제 횡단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와, 한 장만, 한 장만 열었을 뿐인데 아주 이, 진짜 엄청나요. 김부자다, 김부자. <laughs>
네, 제가 이 한 봉지를 잘라서 이렇게 쟁반에다 놔봤는데 진짜 양이 엄청 많아요. 양도 엄청 많고, 아, 이제 한번 제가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삭바삭함 혹시 느껴지시나 모르겠어. 가자. 바삭바삭함 이게 진짜 느껴지시나 모르겠어요, 진짜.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진짜 짭조름하고 딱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바삭하고 고소하고 이 바다의 내음이. 음! 빨리 그 밥에 싸서 먹고 싶어요. 짜잔! 맛있는 김과 함께 집에 있는 밑반찬들과 함께 한상 차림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굉장히 소박해 보이는 한상이지만 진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다 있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 제일 처음으로 김에 밥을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크, 진짜 사실 이거 있으면 끝이지. 음, 짜잔, 진짜 맛있겠다.
음, 진짜 김 하나면 끝이지 뭐. 근데 나는 김에다가 이거는 젓갈이거든요. 비빔 오징어 젓갈인데 이거를 싹 올려, 싹 올려서 이렇게 김을 싸서 음! 진짜 맛있어. 음. 역시 김은 너무 맛있어요. 아, 혹시 여름철에 김이 살짝 조금, 조금 눅눅해지고 그런 경험 많이 하셨을 텐데 봉지에 김을 넣은 다음에 살짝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시면 바로 다시 바삭한 김으로 변신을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음, 또 김에 깍두기 너무 맛있어. 또 이 김과 계란 짝꿍, 운명의 짝꿍이죠. 계란과 이 비빔 오징어 젓갈을 함께 넣어서 김에 싸 먹어야지. 음, 음. 이렇게도 먹을 먹었는데 저는 예전에 밥해서 이렇게 김 이렇게 찍은 다음에 <laughs> 음, 맛있죠? 진짜 너무너무 맛있게 네, 이 완도 명가 구이김과 함께 제가 밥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여러분도 제 먹방을 보니까 너무너무 먹고 싶으셨죠? 과연 이 완도 명가 구이김은 어디서 살 수 있을까요? 바로 피쉬세일이라는 곳에서 사실 수 있습니다. 피쉬세일은 해양수산부 지원으로 운영하는 수산물 전문 쇼핑몰이며 소비자에게는 상품의 만족을, 어업인에게는 온라인의 판매의 기회를 드립니다. 피쉬세일에서 이 구이김 세트를 검색해서 업체명 바다명가 검색하시면 이 맛있는 완도명가 구이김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